식물의 생장에 없어서는 안 될 물이지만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
이렇게 휘어진 것도 그대로 둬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휘어졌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쌓아주면 휘무지가 돼서 얘가 몇 가루가, 몇 가루가 태장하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요만큼 묻으면, 묻으면 한 스물 그루 탄생해요. 그게 휘무지예요. 뿌리는 모체에 두고 가지를 묻으면 여기에서 새로운 포기, 포기가 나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꽃의 생명력에 정희 씨도 힘을 낸다.
음, 넘어지면 또 들고 일어나서 일어나고, 그렇죠. 넘어지면 너, 넘어진 데서 다시 출발하고 그러면 되죠. 음. 또 힘, 힘결면 좀 멈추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겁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손이 필요한 데가 있으면 가서 도와야지. 뭐 힘으로는 못 움직이잖아요. 못 움직이니까 내가 가서 도울 일이 있는지 살피고 도울 일이 있으면 도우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꽃들을 보살피고 꽃들에게 위안을 받으며 산다. 언제 비가 내렸냐는 듯이 날이 말갛게 갠 오후.
조금 저기.
이 틈을 타서 지붕 새는 걸 고칠 참이다. 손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또 말썽인지. 아침나절에 내린 비가 고여 손을 담가도 될 정도.
근데 결국 여기 물이 고여 있다는 거는 요 정도 고여도 지금 별일 없는 거는 여기 이게 원인은 아니라는 거지. 여기가 원인이었다는 거 맞아. 그때 쭉 한번 내려가서.
건축학교에서 하는 집짓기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지은 탓에 허술한 데가 많다.
아니, 이게 이제 사실 아마추어가 이제 집을 진 거잖아요. <laughs> 건설업자도 아니고.
물 새는 틈에 실리콘을 바르니 끝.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해. 한숨 자면 찜질방이야, 찜질방.
며칠 뒤
어쩌라는 건데, 그럼.
풀렸어, 은채?
아니.
은채가 기분 풀렸으면 풀렸다고 할머니 불러줘. 그럼 할머니가 갈게. 그럼 아무 때나 고집이 나와. 아무 때나 고집이.
은채가 다저녁 때 계곡에 물놀이를 가겠다고 고집을 피우는 중이다.
자, 기분 좋아졌으면 이야기해라. 네, 네, 지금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모든 게 고집을 피우면 어, 이렇게 덜어주더라. 그거는 아주 위험한 생각이라고 해요.
와, 벌써 엄청 들어왔네.
그럼 고집쟁이가 되죠. 어떤 것이든 고집을 부리면 되더라는 생각을 하지 않게 해요. 기분 아!
기분 풀렸어요.
은채가 기분이 풀렸대요. 우리 계곡으로 출발. 가자. 옳지. 아, 기분 풀렸으면 가는 거지.
은채, 또 젖는 거야.
밥 먹기 전에 빨리 가서 놀다 오자. 빨리 가자.
어, 느껴봐.
응, 응, 응. 빨리 가야 돼. 곧 어두워질 거야.
그 우리도, 그럼 우리도 바람이 가는 쪽에 가는 거네.
응, 바람이, 그렇지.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다는 뜻이야. 맞네. 바람, 바람과 같은 방향으로 가서 노는구나.
산이 품고 있는 계곡은 훌륭한 놀이터. 계곡물을 막아 수영장도 만든다.
땀도 식히고 스트레스도 풀고 코스예요.
한여름 더위엔 이만한 피서지가 없다.
누가 이긴 거야? 누가 이긴 거야? 근데 은채 좀 찹지? 안 차가워? 괜찮아? 괜찮아요?
미지근해요.
아, 이거 미지근한 거예요, 이 정도는?
네, 저도 미지근하.
네네. 우, 차가, 어, 차가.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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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숲이 주는 이 편안함, 자연스러움, 그런 것들로 해서 좀 선했으면 좋, 부드러워졌으면 좋겠어. 성격이 부드러운 애로 자랐으면 좋겠어요.